미국 거주하고 있는 삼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제가 어릴 적에 온 가족이 미국으로 이민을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십오 년 전 미국 시민권을 취득하게 되었고요. 현재는 회사원으로 한국 돈으로 연봉 구천 정도를 받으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랑처럼 들리겠지만 미국에서는 제가 어디 가서 돈 많이 번다고 할 정도의 고연봉은 아닙니다. 제가 사는 지역은 교민들이 많이 없는 지역이었어요. 아버지는 늘 제가 한국 사람하고 결혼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제가 학교에서 미국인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으면 그걸 가지고 그렇게 잔소리를 하셨어요. 연애까지는 눈 감아줄 수 있지만 결혼만큼은 꼭 한국 사람하고 해야 한다고 늘 말씀하셨죠. 처음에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반항을 하고는 했어요. 하지만 제가 아무리 어릴 적부터 미국에서 자라왔다고 해도 미국인들의 다른 가치관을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말씀하신 결혼은 한국 사람과 해야 한다는 말이 무슨 뜻이었는지 이해가 가기도 했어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사는 지역은 교민들이 많이 사는 동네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제게 맞는 신랑감을 찾는 일은 정말 힘든 일이었습니다. 저는 연애 결혼을 하고 싶었지만 이 지역에서 신랑감을 찾으려면 저 멀리 교민들이 많은 교회까지 가서 아는 사람을 통해 통해 소개를 받아야 했어요. 사업을 하시는 아버지 주변 사람들의 소개로 여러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던 게 문제였습니다. 다들 혼기가 차 있었기 때문에 서로를 조금씩 알아가는 시간을 생략하고 무작정 결혼부터 하고 싶어 했고 저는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된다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현재의 남편은 미국이 아닌 유럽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휴가철을 맞아서 유럽으로 여행을 다녀왔는데 거기서 묵게 된 한국인이 운영하는 민박집에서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일정이 비슷해 여행을 같이 다니면서 순식간에 친해지게 되었고 여행이 끝나면서 서로의 연락처를 교환해서 계속 연락을 주고받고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 후 남편은 제가 보고 싶다고 혼자서 미국으로 오게 되었어요. 체류가 허락되는 삼 개월 동안 남편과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출근해 있는 동안은 혼자서 제가 사는 지역을 관광하듯이 다녔지만 워낙 볼 게 없는 동네라서 심심해했어요. 그러다가 출근하는 아버지를 따라나가 아버지가 하시는 사업을 도와주게 되면서 아버지에게도 좋은 점수를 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이 머무는 짧은 기간 동안 결혼 이야기까지 오고 가게 되었습니다. 미국과 한국이라는 거리 문제 때문에 시부모님과는 전화로 결혼에 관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지만 시부모님도 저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유럽 여행을 갔을 때 처음 만났다는 이야기도 알고 계시는 걸 보니 남편은 이미 미국에 오기 전부터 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었나 봐요. 남편의 체류 기간이 끝나 한국으로 돌아가야 했을 때 저도 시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기 위해 회사에 휴가를 내고 한국으로 같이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니 남편의 가족들이 마중을 나와 있더라고요. 그때 제가 사소한 실수를 하나 하게 되었습니다. 마중 나온 남편의 큰 시누를 시어머니로 착각을 해버리고 말았어요. 남편이 늦둥이였다는 사실을 몰랐거든요.
남편과 스무 살 터울이 있는 큰 시누를 어머님으로 착각해서 전화로 목소리를 들은 것보다 엄청 젊어 보이신다고 첫인사를 해버리고 만 것이죠. 큰 시누는 제가 자신을 어머니뻘로 착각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정색을 했어요. 아무리 나이차가 많이 나도 그렇지 어쩜 자기를 어머니로 착각을 할 수 있냐며 기분 나쁜 걸 숨기지 않았습니다. 첫 만남 때는 본인을 남편의 어머니로 착각했다는 사실을 그렇게 싫어했으면서 처음 시댁 식구들과 마주한 식사 자리에서는 자기가 남편의 진짜 어머니나 다름이 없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이 일하느라 집에 안 계시면 아직 핏덩어리인 남편을 본인이 업어 키운 거나 마찬가지라며 남편의 어머니 행세를 하기 시작했어요. 자기가 진짜 어머니나 다름이 없으니 시부모님께 효도하듯이 제가 자기한테도 효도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결혼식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벌써부터 결혼 준비 이야기를 하시며 자기는 다른 건 필요 없고 자기 자동차가 낡고 오래되었으니 새 차 한 대만 뽑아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이 그런 이야기는 저희 부모님이 같이 오셨을 때에도 늦지 않다고 막아주셨는데 계속 옆에서 궁시렁대면서 결혼을 하게 되면 자기를 꼭 챙겨야 한다는 식으로 뭐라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큰 시누가 진짜 남편을 업어 키운 게 맞는지 남편도 큰 시누에게 어느 정도 애틋한 부분이 있는 것처럼 보여 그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식을 올리기 전에 인사만 드리려고 짧게 휴가를 내서 온 일정이었기 때문에 저는 얼마 안 있어서 미국에 먼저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하는 교포들의 사업 특성상 보통 한국인이 하는 가게들은 가족 사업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 두 분 다 가게에 매달려 계셔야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두 분이 동시에 가게를 비워도 되는 날짜가 있어 결혼식은 그때쯤으로 하는 게 좋지 않겠냐는 말씀을 하셨고 시부모님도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큰 시누가 자기가 아는 용한 법당에서 좋은 날짜를 받아왔다고 결혼식은 꼭 그 날짜에 올려야 한다고 우기기 시작했어요. 그때는 아버지 사업이 한참 성수기이기 때문에 두 분 다 자리를 비우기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꼭 그날에 올려야지, 그렇지 않으면 자기는 어떻게든 이 결혼을 못 올리게 할 거라 우기던 큰 시누의 고집에 저희 부모님은 결국 큰 손해를 감수하면서 일주일간 가게를 닫고 결혼식에 참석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본식이 있기 전 양가 부모님이 처음 만나는 자리에도 따라 나와서 큰 시누는 남편의 진짜 어머니 행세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때는 저도 저희 부모님도 큰 시누가 남편을 엄청 아끼는가 보다 하는 생각뿐이었죠. 저는 미국에서 이미 집도 있고 자리도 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혼수나 예단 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이야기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모아놓은 돈은 미국에서 살게 되면 어학원 같은 곳을 다니며 영어 공부를 해야 했기 때문에 전부 다 학비로 사용을 하기로 했어요. 그 와중에 큰 시누는 나는 다른 건 필요 없고 차 한 대만 뽑아주면 된다는 이야기를 구태여 저희 부모님 앞에서 또 말하더라고요. 시부모님도 거기서 너가 그걸 왜 말하냐는 듯한 눈초리로 큰 시누를 쳐다보며 어이없어 하고 계셨고요. 우리가 줘도 모자랄 판에 뭘 자꾸만 받으려고 하냐면 말려주신 덕분에 아무 일도 없기는 했지만 남편은 조금 아쉬워하는 눈치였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큰 시누한테만큼은 뭐라도 하나를 해주고 싶다는 듯이 어렵게 말을 꺼내더라고요.
전 키워준 은혜에 보답을 하고 싶다면 미국에 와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만큼 학비를 절약할 수 있으니 모아놓은 돈으로 신우에게 자동차까지는 아니더라도 선물을 하나 해도 된다고 말해줬습니다. 전액은 아니고 일부만 남편이 모아놓은 돈으로 지불을 하고 나머지 할부금을 큰 신우가 갚는 식으로 기어이 자동차를 바꿔주기는 했지만요. 이렇게 끝날 줄 알았던 큰 신우와의 악연은 미국의 신혼살림을 차리고 난 후에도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남편의 영어 실력이 미국에서 취직을 할 정도로 뛰어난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결국 취직은 아버지가 하시는 가게에서 일을 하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아무리 남편이 아버지를 도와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받는 월급만큼의 돈을 벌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사이에 아이가 생기면 남편이 육아를 도맡아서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하루는 평소보다 일찍 퇴근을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남편은 제가 퇴근한 걸 눈치채지 못하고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데 열중이더라고요. 엿들을 생각은 없었지만 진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방해하고 싶지 않아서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어요. 옷방에서 옷을 갈아입느라 정확하게 듣지는 못했는데 몇 가지 단어를 들으니 학비, 입양, 뭐 이런 이야기가 들렸어요. 그 당시 저희는 수많은 시도에도 아이가 들어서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혹시 남편이 입양까지 생각하고 있는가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 말에 한동안 심란한 상황이었지만 최대한 티를 내지 않고 평소처럼 행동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심각한 얼굴로 할 이야기가 있다며 저를 부르더라고요. 저는 제가 들은 대로 그곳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는가 싶었어요. 예상되는 바가 있어 잔뜩 긴장을 하고 있는데 남편의 입에서 나온 제안에 저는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큰 신혼의 아이들이 이제 중학생이 되었는데 이참에 미국에 오라고 해서 저희들이 신우의 아이들을 대학까지 공부를 시키면 어떻겠냐고 물어왔어요. 나이도 있어 제 앞가림도 다 할 수 있고 다 컸으니 집에 혼자 두어도 문제가 되지 않는 데다가 어차피 우리 사이에 아이가 태어나면 자기가 전업을 하기로 했으니 제가 스트레스 받을 일 없게 자기가 알아서 잘 하겠다고 하더군요. 아무리 미국 학교가 고등학교까지는 의무교육을 해준다지만 대학교까지는 현실적으로 무리였습니다. 학비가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거기에 유학생 신분으로 오면 학비 절감도 할 수 없고 일부 학교는 장학금을 받을 기회조차 없는데 시댁의 경제 상황만 봤을 때도 두 아이를 동시에 대학 공부까지 시키는 건 절대로 불가능하지 않겠냐고 말을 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가 이미 생각해둔 게 있다며 더 늦기 전에 우리가 큰 신우의 두 아이를 입양을 하는 게 좋겠다고 하더군요. 입양을 해서 신혼의 아이들이 시민권자가 되면 대학을 들어갈 때쯤에는 학비 지원이 있을 테니 많이 절감할 수 있지 않겠느냐면서요. 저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신혼의 아이들을 우리가 왜 대학교까지 보내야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남편은 자꾸 제가 신혼의 아이들을 허락하겠다는 전제를 깔고 앞으로 돈을 아낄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신혼의 아이를 우리가 공부시켜야 할 이유도 모르겠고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다는 말을 했습니다. 남편이 저를 설득한다고 꺼낸 말을 들으니 더 상대하고 싶지도 않았고요.
우리 누나, 나 키운다고 결혼도 늦게 했고 나 때문에 포기한 게 많아. 누나가 여태껏 날 위해 희생한 만큼 이제는 내가 누나한테 희생하고 싶어. 어이가 없었습니다. 큰 신우가 자기가 진짜 엄마나 다름없다는 말을 했을 때도 신우가 기선제압을 하기 위해 꺼낸 헛소리라고만 생각했지. 내 남편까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거든요. 남편의 은혜 갚기에 저까지 포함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계속되는 설득에도 저는 제 생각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끝내 남편은 저를 원망하기 시작하더군요. 연애할 때나 결혼 준비를 할 때, 결혼 후에도 단 한 번의 의견 다툼 없이 싸우지 않고 지내왔는데 처음으로 의견 다툼을 갖게 되는 게 이런 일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자잘한 사건들로 자주 싸우는 게 차라리 더 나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끝까지 신우의 아이들을 입양하자는 의견을 굽히지 않아서 그렇게 신우 아이들을 너가 키워야겠다면 너 혼자 키우라고 소리를 지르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혼자서 마음을 추스르고 있다가 처음인 부부싸움에 이혼 이야기를 꺼낸 게 아차 싶었습니다. 남편에게 말이 심했다고 사과하고 다른 좋은 방법을 모색해보자고 말해볼 요량으로 다시 남편에게 돌아갔는데 제가 사과의 말을 꺼내기도 전에 남편이 먼저 알겠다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혼밖에 답이 없는 거네? 라고 말을 해왔습니다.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우아이를 공부시키기 위해서라면 남편은 이혼까지도 감수하겠다는 입장이었으니까요. 저희 부모님도 남편에게 큰 실망을 하게 되었고 아버지는 자신이 저에게 한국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한다고 강요한 게 가장 큰 잘못이라며 저에게 사과를 하셨습니다. 아버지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제게 사과를 하시는 모습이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남편은 저와 결혼을 하면서 시민권을 자동으로 취득했기 때문에 혼자서 미국에 머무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처에 월세방을 구해 들어가게 되었고 이혼 소송을 하면서 법원은 저의 편을 들어주게 되면서 단 한 푼의 위자료도 지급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그렇게 헤어졌다고 한들 남편의 돈줄까지 끊을 수 없으니 인도적으로 저희 아버지의 가게에서는 계속 일을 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원하지 않아도 남편의 소식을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남편은 얼마 전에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민국에서 신우의 아이들을 입양하는 과정에서 재정 능력이 하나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남편에게 입양을 불허한다는 판결이 나왔다고 하네요. 남편의 원대한 계획이었던 신우의 아이들을 공부시키기는커녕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입양 신청을 했던 기록 때문에 신우의 아이들이 유학비자를 발급받아 미국에 들어오는 것 또한 거절이 되었다고 합니다. 차선으로 유학비자를 받아 유학을 오는 식으로 만들어 그 상황에서도 끝까지 신우의 아이들을 공부시키려던 걸 포기하지 않던 의지 하나만큼은 칭찬해주고 싶네요. 모든 것에 실패해버린 남편은 결국 저에게 찾아와 모든 걸 사과하고 저와 다시 시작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꺼내왔어요.
자기가 은혜 갚는데 눈이 멀어 진짜 중요한 걸 보지 못했다고요. 이제는 모든 걸 뉘우쳤고 앞으로 그런 일은 두 번 다시 없을 거라며 제게 계속해서 믿어달라고 잘하겠다고 빌듯이 말을 해왔어요. 몰라보게 수척해진 남편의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파오긴 했지만 이건 시작이었을 뿐 남편과 재결합을 한다면 앞으로 벌어질 일들이 너무나도 뻔히 보였기 때문에 저는 당신과 재결합을 할 생각이 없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영어가 서툴러 혼자서는 공과금을 내는 간단한 업무에도 어려움을 겪던 남편이었기 때문에 결국 미국 이민 생활을 청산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것 외에는 내릴 수 있는 결정이 없었던 거지요. 그렇게 남편과는 소식도 듣기 힘든 다시 완전한 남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저는 회사에서 친하게 지내던 직장 동료와 새로운 만남을 갖고 있습니다. 미국인이고 아버지도 제가 이번에 크게 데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저희 새로운 만남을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한국은 이혼녀라는 꼬리표가 여자에게 커다란 흠이 된다고 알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이제는 이런 일로 골머리 썩지 않고 저도 평범한 가정을 꾸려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네요.